구조가
아, 네네.
에휴. 어? 이제 너부터 찍어 이제. 어? 이제 너 권총부터. 어. <laughs>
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곰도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철이 아빠 인사드립니다. 네.
에어소프트건의 모든 것. 어? 자, 오늘은 문래동에 있는 테그아트 실내 사격장으로 오늘 또 사격도 즐기고 채령 아빠와 또 시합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 입구구나, 여기가. 자, 이 태그아트에 들어왔습니다. 뭐 총 종류가 야, M249. 좋아. 이게 M249인가 이게? 와, 진짜 멋있다. 야, 은경아, 데저트 이글 블랙 버전. 와, 너 또 그 판매도 하고.
판매도 하나 가격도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곳에는 이제 사격도 즐길 수도 있고 총도 구매를 할 수가 있다.
형, 스트레스 해소 패키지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하자고. 그래서 이야, 총이 아주 멋있다. 이것도 진열이 잘 되어 있고 각종 부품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상담
네. 이거 한번 설명.
이제 분해를 할 때 여기서 보통 이렇게 빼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게 지난번에 한번 물어보니까 그 말씀 물어보니까 이게 여기 안에 요 부분이 이게 간섭이 내가지고 다 가지고 이게 분해가 잘 안 된대요.
네네. 노코라고.
그래서 그분이 핀으로 여기를 꼽아서 이렇게 뭐 이렇게 어떻게 누르니까 빠지긴 빠지는데 저는 혼자서 이게 잘 안 돼갖고 예, 그냥 내비뒀는데 이게 뭐 휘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음.
이게 이거 팍 빼면 고장 날 것 같아서 저 그냥 예,
아, 제가 공구 갖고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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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이제 노크락 쪽인데요.
네네네.
이 부품이 슬라이드 분해할 때 어디서 나와야 되냐면 요 틈새로 나와야 돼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놓고 보면 이게 일자로 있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휘었어요.
네네. 네네. 휘어졌었구나.
네. 안쪽으로 휘어지니까 이쪽 변에 간섭이 생겨서 못 나왔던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조금 휘어가지고 다시 교정을 해드릴게요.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형님 원래 그럼 P365가 원래 이렇게 고질적인 좀 이런 문제가 좀 네네.
네. 고질적인 건 아니고요. 이게 아마 분해하실 때 얘가 유격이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유격이 때 분해할 때 좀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해야 되는데 한번 딱 부딪히면서 뭔가 휘어진 것 같아요.
뭐 아, 그렇구나.
문제는 뭐냐면은 얘가 격발을 하고
네.
코킹이 되면 이 상태잖아요.
네네.
이 상태로 빠져나와야 되는데 어디에 자꾸 걸리냐면은 얘가 여기가 이미 찌그러져 있어요.
네. 네. 아, 원천
여기 네, 닿아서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네.
네.
그래서 여기를 갈아주면 얘가 조금 튀어나와 있더라도
네네네. 네. 예.
이렇게 튀어나와 있더라도 얘가 이 사이로 빠져나오겠죠.
네네. 아, 그렇죠.
네, 여기가 딱 걸려서 이 부분을 좀 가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요거 검정 거 이게 이름이 뭐예요? 검정 이 총은?
이거는 이제 VFC사에서 나오는 이제 MCMR,
아,
그 아래 거는
ECM, MCMR.
제가 아래 거 할게요. 그러면.
아래
저는 이 AK74M을 쏠게요.
이거 반동 좋은 거.
네.
오케이, 알았어. 우리 바로 실전이야. 인경아, 여기 채니 아빠 권총 이제 너부터 찍어 이제. 어?
소총을 먼저 하는 거죠?
소총?
응.
너 마음대로. 어. 야, 저 거리는 약 한 7에서 8m 정도 되고. 야, 이 진짜 반동이 세다는데 긴장하지 마. 어? 오늘 내가 이길 거니까 긴장 안 해도 돼. <laughs>
뭐야, 어디 갔어?
자, 조준은 요 사이로 얘를 맞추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K2나 M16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와, 장난. 반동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와, 어깨가 막 그냥.
어렵다 이거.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어. 소리가. 와서 84점.
네.
안녕하세요. 88 4점?
네.
안 보인다, 안 보여.
어?
82점.
<laughs> 큰일 났네.
82점.
이제 2회전? 어?
82점 이상 나와야 돼요, 형.
각 이상.
82점 이상 나오면 돼.
알았어, 알았어.
아,
감 잡았어, 이제. 아.
야, 반동 좋다.
아! <laughs> 졌어.
자, 남은 10발은 아무데나 한번 쏴보세요.
네. 네.
철판 타겟도 있고요.
예.
남은 10발 쏘세요.
어, 어. 와. 와, 이거 되게 반동이 진짜 너무, 와, 반동이 진짜, 이것도 VF실 거예요?
재밌다, 소총.
네, 맞습니다.
와, 와, 따로 세팅 하신 거예요?
와.
와, 이게 반동이, 네.
순정 상태도 굉장히 반동 재밌습니다.
와.
이거 ENC 하이카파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네.
아, ENC 하이카파요?
네, 여기 아시다시피 여기
예. 예, 예.
네네.
뒤에가 같이 눌려야지 이제 발사가 되는
네.
그렇죠. 예.
제품이고요.
네.
손 이렇게 잡으시고
네.
네.
반대 손으로는 이렇게 감싸주시면 됩니다.
네.
네.
엄지손가락은 옆에 붙여주시면 좋은데 쏘다 보면은 이게 안전해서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럼
네.
네.
더 발사가 안 되겠죠.
네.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을 위에 올려놓는 게 좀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올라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조준은 여기로 중앙
네. 네.
네.
정렬하시면 됩니다.
네. 이야, 이것도 소리가?
이제 형 차례.
권총 69점.
형 차례.
알았어, 나.
오,
79? 와.
숨 참고 했어. 와.
자, 이제 10발씩 연습을 하셔서
네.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네.
감을 잡으셨으니까
예.
이쪽 타겟으로 한번 해보실 건데요.
네. 예.
앞에 초록색 패드로 된 6개 타겟 보이시죠?
네.
이제 시작하게 되면 저기서 랜덤한 위치에서 불이 들어올 거예요.
이거 재밌겠다, 이거. 와.
아, 지금은 5개로 돼 있는데
네.
Round starts in 3, 2, 1.
야, 잘 맞는데? 야.
좀 빠르게.
좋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몇 초에 쐈는지, 몇 발 쐈는데 몇 발 맞췄는지, 이제 몇 발이 빗나갔는지.
네. 한 발 미스했네요.
네, 아쉽게 한 발 미스됐고요.
아, 네.
그 점수가 총합 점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62점.
62.55. 자,
네, 말씀해 주세요.
자, 곰돌이.
준비되셨나요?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Round starts in 3, 2, 1.
빠르다. 내가 이겼네.
잘 쏘셨습니다.
뭐야? 85점.
이게 속도도 빨랐고 미스가 결정적으로 없었기 때문에 점수가 좀 높습니다.
어? 미스 없었어요? 아까 안 맞은 것 같았는데?
왜 그래요, 자꾸. 어? 인정하시라니까, 자꾸. 어?
님이 우리 고쳐주신 거거든요, 총을.
응.
네.
요게 지금 보시면 장전하고 아까 요게 분해가 안 됐잖아요, 걸려서.
응. 응. 응.
근데 잘 나오고 어디로 가공했냐면은 여기를 가공을 해서 요 노코락이 여기 안 걸리고 타고 나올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줬어요.
네네. 아, 이제 된다. 네. 네. 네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네, 잘 됩니다.
음. 아유,
아, 감사합니다.
네, 원래는 얘가 분해를 하면 이 상태로 분해가 돼야 돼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네네네.
사실은 여기 걸릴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얘가 노코락이 이셋이 안 되고 이렇게 튀어나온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튀어나왔을 때 한번 걸려서 휘어진 거를 아까 제가 교정을 해드렸었고, 그리고 그런데도 튀어나와서 걸려서 이제 추가적으로 여기를 가공을 해드렸습니다.
네네네네네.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이거 확실히 제 생각에 고질적인 약간 그런 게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약간 이 총만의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노코락이 좀 얇고 생각보다 유격이 좀 있기 때문에
예, 그쵸. 예. 예. 스틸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있네요.
이 하우징 자체가 이제 규격이 커서 그럴 수도 있죠.
예. 아, 그럼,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우리 마음껏 쏴도 되겠다, 이제.
네.
야, 감사합니다. 뚜껑 열려 봐봐. 야, 구조가 또 비슷하지, 실총이랑.
네네.
이렇게 해서 이 탄을 원래 실총은 여기다 넣는 거거든.
네.
이제 에어소프트건은 저렇게 비비탄 넣는 거야. 네, 쏴보겠습니다. 처음 쏴보는. 우와.
오, 잘 맞네.
이거. 야, 차리 아빠.
우와. 다 됐나 이제? 예, 우와.
예, 한탄창은 마지막으로 한 번만 쏴보세요.
와, 너 우리 막내.
네.
한번 쏴봐. 멋있게 찍어줄게.
이대로. 감사합니다.
군대 생각나. <laughs> 은경아.
와, 스트레스에서 장난 아니다.
이야. 와. 와.
아, 이것도 같이 꽂아드릴게요. 이게 또 있어야 또.
콱 탄알집.
와, 이거 스트레스 해소 패키지예요, 기관총은.
그러니까 이거 진짜 꼭 여기 와서 이거 꼭 체험하셔야 돼. 진짜.
야, 나 이거
이거 봐, 이거 실청처럼 봐, 이거.
네, 발사하게 되면은 얘를 이렇게 건들게 돼서 실제로 탄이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예. 예. 와, 메커니즘이 진짜, 와.
네.
어떻게 돼요?
저, 와, 어떻게,
쏘면?
아, 이게 원래는 저희가 이제 조금 원활하게 작동하기 위해서 HPA를 사용하긴 하는데 실제로는 가스도 들어갑니다.
가스가, 네.
가스는 이 박스 탄창이 좀 더 큰 사이즈로 있는데 그 안에 이제 가스를 충전해서 여기에 이제 가스 노즐을 꽂는 곳이 있습니다.
네. 아, 여기.
네, 이 부분에 꽂아서 사용하게 되고요.
네, 네. 이야, 좋다.
이게 달려있으면 되게 멋지긴 하거든요.
<laughs>
<laughs>
자, 여기 지금 이름이 스트레스 해소용 패키지입니다.
이거,
기관총. 야, 시그니처네, 기관총이.
이야, 나도 한번 들어볼게, 나도. 맥주 시원하게, 무슨 맥주예요, 이거? 오, 이야.
이게 좀 심해요.
오늘 총 갈기느라고 <laughs> 수고 많이 했어.
아유, 손이 막 아파.
어? 막 어깨가 막 들썩들썩 막. 채니 아빠 날씨도 이제 쌀쌀해지니까 뜨끈뜨끈한 이 순두부찌개, 어?
여기 이게,
또 양꼬치에다가, 어?
아, 양꼬치가 잘 익고 있어요. 오늘은 이제 테그아트를 갔다 왔는데, 테그아트 문래역에 있는,
실내사격장 그래. 응. 오늘,
사격장인데 되게 저는 괜찮은데, 형은 어떤 점이 좋았어요?
나 좋았어.
어떤 특징이 좀 있으면 뭐 얘기해주고.
첫 번째로 오늘 이 모델 좀 말썽을 일으켰는데 사실
아, 네네. 이것 때문에 고생 많았잖아요.
그치, 예전에. 근데 이제 무엇보다도 그 사격장이 되게 좀 좋았던 점은 일단은 우리가 가깝고, 두 번째로 종류도 많고, 거기서 또 거기 기본 그 세팅된 총들도 우리가 안 써본 거니까 다양하게.
음. 네.
그리고 총을 직접 구매도 가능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거기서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총들을 가지고 와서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사장님께서 총에 대한 그런 지식과 기술이
음. 실력이 있으시더라, 진짜.
좋으셔가지고 우리가 갖고 있던 총에 말썽이 생겼을 때 거기서 또 손도 봐주시니까
음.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거기 사로가 괜찮더라고.
네, 거리도 꽤 있고, 그 쓸만한 그런 타겟층도 많고,
그래서 난 초보자분들이 거기 그런 데서 총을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야.
예, 구매하고 쏴보고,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은 그러니까 너같이 좀 초보자들은 좀 오프라인 매장에서 직접 물건을 만져보고 성능을 보고 구매를 하는 게 좋아.
예. 그리고 좀 전문가한테 설명도 듣고.
그렇지, 그렇지. 오늘 그 너는 어땠어?
거기 스트레스 해소 패키지가 있었거든요.
그치, M249. 총이 기본적으로 세팅이 잘 돼 있더라고.
예, 그리고 사격할 때도 세팅도 잘 해주시고 설명도 친절하게 잘 해주시고, 그러니까 입문자가 가기에는 사격하기에는 되게 좋은, 가볍게 가기 좋아요.
사격, 괜찮았어. 어. 그치. 입문자들이 가기엔 되게 좋은 것 같아.
저는 다음에 또 방문 의사가 100%.
재방문. 재방문할, 오케이. 야, 이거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네.